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단도박 생활에 상담하는 남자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도박 중독과 같은 이 중독 문제를 대처해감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나요? 좀 다르게 질문을 드리면 어떤 부분이 가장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실까요? 이 중독 문제를 직접 겪는 분, 그 중독자분이나 그 가족분들, 또는 이 중독 문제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치료자나 상담사들, 이런 분들에게 이 문제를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이구동성으로 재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재발을 어떻게 막느냐, 재발을 방지하냐, 방지하지 못하냐가 이 중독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문제인데요. 그래서 오죽하면 재발만은 제발 일어나지 않도록 이런 약간의 어떤 유행어 같은 이런 용어까지도 생겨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중독 문제를 대처해감에 있어서 재발을 다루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고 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는 이 재발을 좀 다뤄가는 내용을 좀 중점적으로 다뤄보려고 하고요. 몇 개의 영상이 제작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계획으로는 재발에 대한 어떤 올바른 개념도 이해를 하고 실제로 재발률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도 좀 확인을 하고, 재발하기 전에 어떠한 증상들이 있습니다. 재발이 보내는 어떤 위험 신호들 이런 것도 좀 안내해드리고, 그 다음에 재발했을 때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되냐, 이런 내용들을 좀 계획 중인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이 재발과 관련된 이 내용 좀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과연 얼마나 재발이 되는지 이거를 데이터로 여러분들께 좀 안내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 재발이 얼마나 되냐, 이 데이터를 반대로 하면 얼마나 이 회복에, 이 단도박에 성공을 하냐, 이 얘기와 같은 얘기가 될 것이고요. 정말 이 상담을 하면서 가족분들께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좋아지긴 하나요? 치료가 되긴 되나요? 네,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그런 궁금증이 있는 분들께 오늘 내용을 좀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좀 해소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이 재발에 대한 연구들을 좀 찾아봤고요. 이 도박 중독뿐만 아니라 여러 중독 영역에서도 재발에 대한 연구들을 해놨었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들을 몇 가지 좀 보면요. 그 첫 번째는 알코올 중독에 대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진행이 됐고요. 이 연구를 보면 알코올 중독 치료 후 3개월 이내에 50% 이상이 재발이 됐습니다. 그리고 치료 후 75%에서 90%가 12개월 이내에 재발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약 1년 이내에 90% 이상이 재발이 된다는 이런 결과였고요.
그리고 이제 또 외국의 약물 중독을 대상으로 연구된 게 있었습니다. 이 해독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 중에 아편 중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것인데요. 그렇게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퇴원한 당일날 27%가 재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이내에 65%가 재발이 되었고요. 그리고 1년 이내에 95%가 재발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도박 중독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요. 먼저 이 도박 중독은 다른 약물 중독이나 알코올 중독에 비해서 아직 연구가 많이 되지 않은 게 사실인데요. 그래도 이제 연구된 걸 좀 보면 이 치료에 참여했던 분들 중에 약 14.5%가 치료 6개월 이내에 탈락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그 나머지 또 분들 중에 14.5%가 재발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연구에서는 이 치료에 참여했던 분들 중에 약 8%만이 1년 이상 단도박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중독 재발에 대한 어떤 선행 연구들을 보면 공통점이 중독자의 90% 이상이 1년 이내에 재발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에서 조사한 자료고요. 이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에서도 이 전국의 데이터를 모아서 매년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분석을 통해서 서비스 질을 높이도록 많은 연구를 좀 하고 있고요. 이제 그 중에 일환으로 이 단도박률이 좀 얼마나 되는지 이런 조사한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과 관련된 거 몇 가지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자, 그래서 이 그래프는요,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에서 치유재활사업 효과평가 보고서에 담겨있는 내용이고요. 2017년도 자료입니다. 2017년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데이터는 실제로는 2016년도의 데이터입니다. 2010년도에 쌓였던 데이터를 2017년도에 분석을 해서 보고서로 나온 것이고요. 이 그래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에서 진행하는 이 서비스 흐름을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 방문하실 때 자기의 도박 문제가 얼마나 되는지 이 도박 문제 종합평가라는 걸 합니다. 거기에 이 단도박률과 관련된 어떤 그 설문조사가 있고요. 그리고 이 서비스를 쭉 받으신 분이 서비스가 끝나는, 그러니까 정규 상담이 끝나는 그 시점에 같은 설문지를 그대로 다시 합니다. 그래서 처음 검사했을 때랑 마지막에 검사했을 때랑 얼마나 달라졌는지 이걸 비교하기 위해서 정규 상담, 개인 상담이 종결되는 그 시점에 다시 평가를 하고요. 그 시점으로부터 이 단도박이 얼마나 유지되는지 또 추적을 하게 돼 있고요. 그래서 그 추적 시점이 상담이 종결된 후로부터 3개월, 상담이 종결된 후로부터 6개월, 상담이 종결된 후로부터 12개월, 이렇게 해서 상담 종결 후 1년까지 이렇게 추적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의 맨 밑에 축에 나온 내용은 상담이 종결된 시점, 여기가 바로 정규 상담 종결입니다. 그래서 이 시점으로부터 3개월, 6개월, 12개월 추적 조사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로축은 이 단도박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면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에서 정규 상담을 종결하는 시점에 약 89%가 단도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지하는 시점에서 그래프가 세 개로 이렇게 갈라집니다. 그래프가 이 세 개로 이렇게 갈라지는 이유를 제가 좀 설명드려 보겠는데요. 자, 그래서 이 세 개의 그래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그림을 먼저 이해하시는 게 편리합니다. 이 그림은 저희가 아까 서비스를 종결한, 정규 상담을 종결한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전체 조사 대상자라고 봅니다. 우리가 서비스를 종결했기 때문에 추적을 해야 될 모든 사람들인 거죠. 근데 저희가 추적하는 방식이 전화도 하고 직접 만나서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접촉이 안 되는 분들은 문자로도 또 발송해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추적에 성공한 분들이 있습니다. 응답에 성공한 분들이 있는데요. 그분들이 바로 이쪽 왼쪽에 있는 설문응답을 완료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래프에서는 미응답 제외라고 표현을 했고요. 아무리 기관에서 접촉을 하려고 해도 접촉이 안 되시는 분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전화번호가 바뀌었다거나 혹은 기관이니까 일부러 전화를 안 받는 분도 있고요. 여러 이런 다양한 이유로 설문조사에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데 그 설문조사를 못한 사람들 중에 저희가 이렇게 좀 확인을 해보면 도박을 끊고 있는 분하고 도박을 끊지 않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박을 끊고 있는 분들은 자기가 단도박을 잘하고 있으니까 아, 이제 기관의 도움이 서비스가 이제 받지 않아도 된다 라고 하시면서 열심히 이제 도박을 잘 끊어가신 분들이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재발하고 막 이래서 기관에서 전화 오는 게, 연락 오는 게 이제 싫죠. 그래서 또 연락을 받지 않는 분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이 안 된 분들 중에 도박을 잘 끊고 있는 분과 잘 못 끊고 있는 분들을 조사해 보니까 대략 비율이 한 50대 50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단도박률을 계산을 할 때 설문조사를 했던 분들 중에 도박을 잘 끊고 있는 분들, 그 다음에 설문조사는 못했지만 그 중에 잠재적으로 도박을 끊고 있는 이 50%, 그리고 응답도 안 됐고 도박도 못 끊고 있는 또 50%, 세 집단이 나옵니다. 하나는 설문조사를 잘 했고 거기에서 도박을 끊고 있는 분들, 그리고 전체 조사 대상자 중에, 그러니까 여기는 미응답이든 응답이든 다 포함한 거죠. 그 중에 도박을 끊고 있는 비율, 그 다음에 응답을 안 한 분들을 그 중에 반절은 도박을 하고 있다고 보고 반절은 도박을 끊고 있다고 봐가지고, 그래서 잠재적으로 이 도박을 끊고 있다고 하는 이 분들을 또 포함시킨 분들, 이 세 집단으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 그래프를 좀 보면요. 맨 위에가 이제 설문조사를 잘 한 곳이죠. 그리고 맨 아래가 설문조사를 다 했건 설문조사를 못했건 이 분들을 전체로 포함한 이 분들이고요. 중간이 설문조사를 안 한 분들 중에서도 도박을 끊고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평균을 내놓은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설문에 잘 응답하신 분들을 보면 처음에 89%가 계속 그 수준이 좀 유지돼서 1년 후에도 약 89%가 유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응답자까지 포함을 하면 이 그래프가 상당히 많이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종결한 후에 3개월 만에 약 60%대로 떨어지고요. 그리고 6개월에는 50%, 그리고 12개월 후에는 이제 30% 후반대까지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평균을 좀 내보면 100명이 상담을 잘 종결했다라고 하면 그 뒤로 1년 동안 약 6명 정도가, 많게는 7명 정도가 이제 단도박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얘기를 하면 약 30에서 40%는 재발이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기준이 있는데요. 이 기준을 이제 좀 어디에 놓고 보냐에 따라 가지고 이 단도박률, 도박중독 회복률이 좀 얼마인지를 좀 알 수 있을 거고요. 그걸 역으로 계산하면 이제 재발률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18년도에는 그 전 몇 년의 자료를 좀 모아서 이 상담을 받은 분들 중에 1년 동안에 단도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을 이 그래프로 좀 나타내 봤는데요. 이 그래프의 파란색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던 무응답 포함입니다. 그러니까 연락을 취했는데 연락이 안 된 분까지 다 포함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주황색은 연락이 되신 분, 이 되신 분들만 가지고 조사를 한 거고요. 그랬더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락이 되시는 분들은 계속 80% 후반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락이 안 된 분들을 보면 이 30%대에서 40% 초반대 이렇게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2018년도 자료가 좀 이렇게 높은 이유는 이 데이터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2019년도에 이 데이터를 수집한 게 아니라 2018년도 이 중간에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그래서 2018년 데이터가 좀 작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올라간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감안한다면 아마 이 데이터보다는 저는 좀 낮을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30% 중후반대가 아마 저는 유지가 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두 개의 그래프를 좀 설명드렸는데요. 이 그래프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바로 미응답을 제외한 맨 위에 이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89%에서 90% 초반대에 아주 높은 단도박률을 1년 동안 유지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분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 건가? 이 부분에 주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희가 이분들의 특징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기관에서 연락을 했을 때 연락이 되시는 분들입니다. 그 얘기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조사를 해본 저의 입장에서는 상담이 끝났지만 그 후에도 상담센터와 계속 관계를 맺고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개인 상담만 끝났지 GA 같은 단도박 모임에도 나가시고 그리고 센터에서 하는 여러 가지 회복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또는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아도 본인이 이렇게 지내시다가 몇 개월 후에 자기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또 점검을 하러 오십니다. 이렇게 연락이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이 단도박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효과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확신하는 부분이 센터에서 가서 효과가 있었든 없었든 오래 다니는 게 이 높은 단도박률을 유지하는 거다. 이거에 대한 좀 확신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뭔가 어디서든지 서비스를 이용한다면 혹은 또 어디 모임에 참여한다면 도박을 하던 안 하던 지속적으로 꾸준히 이렇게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것을 이 도박중독 상담계에서는 치료의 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나의 이 치료의 끈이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얼마나 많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치료의 끈이 끊기지 않고 계속 오랫동안 연결되어 있는 것이 굉장히 또 중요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데이터를 볼 때 되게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상담을 종결한 사람을 대상으로 조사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 데이터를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이 도박 중독은 약 80% 이상 90%까지 이렇게 잘 회복이 되고 또 내가 센터에 다니지 않아도 30% 후반대, 40% 가까이 이렇게 유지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큰일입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모든 중독의 90% 이상이 1년 이내에 재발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데이터는 그것과 상당히 차이가 있죠. 그 이유는 뭐냐면요. 처음 접수해서 상담이 종결되기 전까지 탈락한 분들은 이 데이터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도박중독 회복률, 단도박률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센터에서 일을 하면서 이 팀장 시절에 데이터를 만지는 일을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떤 부분에 좀 많이 노력을 하냐면요. 처음에 접수가 돼서 종결되기 전까지 얼마나 많이 탈락을 하냐, 이 부분에 굉장히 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이유는 이 탈락되는 요인을 분석을 해서 탈락되지 않고 좀 더 오랫동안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그 원인을 좀 찾으려고 하는 건데요. 그러다 보면 이 탈락되는 이 비율이 보입니다.
그리고 상담을 신청해서 얼마만큼의 사람들이 종결을 하는지 이 비율이 좀 보이는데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기 좀 어렵고요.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상담에 딱 접수를 해서 이 접수하신 분들을 100으로 놓는다면 25% 내외는 안 오거나 혹은 1, 2회기 내에 탈락을 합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75% 중에 또 한 25%가 상담 4, 5회기 만에 탈락을 합니다. 4, 5회기까지만 해도 벌써 50%가 탈락을 해요. 그리고 나머지 이 50% 중에서 상담을 종결하는 데까지, 그러니까 그 도박문제관리센터에서는 12회기가 종결이거든요. 근데 이 12회기까지 다 가는 경우가 약 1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약 이 10% 내외 이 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자료를 조사한 거고요. 그래서 그 10% 내외 되는 이 분들 중에 1년 이 단도박률을 보면 바로 이 그래프와 같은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상담을 신청했던 이 신청자 대비 1년 단도박률을 구하면 몇 프로나 될까요? 이 미응답자들까지 포함을 하면 5% 이내가 될 거고요. 미응답을 제외한 응답자들만 하면 약 8에서 9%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1년이 이렇게 되는 거지 2년, 3년이 간다면 아마 회복률은 이제 더 떨어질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릴까 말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뭔가 우리가 노력을 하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한 성공률이 5% 내외다라고 하면 이걸 듣는 분들께서 얼마나 좀 희망이 없을까, 얼마나 절망적일까, 이 부분을 좀 염려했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릴까 말까 제가 고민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80% 후반에서 90%대의 단도박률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분명 도박을 끊어가는 데 있어서 뭔가 다르게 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분들께서 어떻게 해가는지 우리가 꼭 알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또 이 낮은 단도박률이 말해주는 것은 그만큼 단도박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도박을 결정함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그 결심과 준비 과정을 그 어느 때보다 좀 탄탄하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좀 경각심 차원에서 오늘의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절망과 희망이 함께 교차하는 내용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도 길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오늘 긴 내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